안녕하세요, 허니와하비입니다. 오늘은 2020년 1월 1일입니다. 지금 한 2시 34분? 지금 확인 보시듯이 지금 시간이 좀 오후 늦은 시간이에요. 아침까지 엄청 추웠고 지금 여기 눈이 막 왔다 놨다 계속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, 2019년 12월 29일날 이제 낚시를 한번 갔다 왔어요. 충주에 갔다 왔는데 배스는 만나질 못했고 끄리만 한 마리 잡았고, 그래서 2020년 1월 올해 첫 수를 한번 노려보려고 백야지에 잠깐 나왔습니다. 이제 물이 슬슬 얼기 시작할 시기가 왔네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정간이랑 정간이 아시는 분들하고 잠깐 짬낚을 하러 나왔습니다. 물이 조금 더 빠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막 눈에 띌 정도로 많이 빠지진 않은 것 같고요. 춥다. 장난 아니네. 엄청 춥네요. 뭔가 고기가 하나 들어있다 나갔는데 지금. 이놈의 도깨비 씨가. 안녕하세요. 옷에 또 도깨비 씨 왕창 묻었네.
그래도 많이 따라왔어. 많이 없어졌어.
응. 하식스.
컵 사갖고 안 돼? 니만 그렇게 보냐?
야, 들어오면서 뭐 하나 나가던데, 물고기?
어디?
여기 방금 저기 스트럭트에서.
없어, 것 같아. 지금 물건 아닐 텐데.
큰 사이즈는 아니었는데. 예. 입질도 없어? 이제 한 3시간 정도 열심히 낚시를 해봤는데 입질도 없네요. 1월 1일은 꽝을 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아직 해가 안 졌기 때문에 한번 해 질 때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예 손을 안 탔던 구간으로 들어와서 온몸이 지금 도깨비씨가 장난 아니네요. 이 구간은 지금 좀 앞쪽에 다른 구간보다 더 많은 이제 육초가 많이 잠겨 있어서 이 발 앞에 와서는 조금 빠르게 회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같은 리듬으로 리프트 폴링을 해주면, 아, 이거 꼭 물고기 같았는데 물고기가 아니었나 봐요. 제가 생각한 것보다 꽤 앞에 육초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주변이 온통 도깨비씨인데 이게 지금 저 앞쪽에 육초가 생각보다 길게 나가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옮겨봤습니다. 왔습니다. 왔어! 왔어! 나이스! 올 것 같더라! 아하. 역시 아직 손이 좀 덜 탄 구간이라서 배스가 나와주네요. 자, 메탈 바이브로 오호호, 가만히 있으래요. 어떻게 바늘 먼저 빼야겠네요. 바늘이 좀 위험하게 박혀 있어가지고 바늘을 먼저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늘이 <laughs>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자, 지금 보시면 바늘이 딱 떨어지는 걸 받아 먹어서. 아니, 에? 아니요, 아니요. 아이고. 이거 딱 리포트 한 다음에 폴링 시키는 거에 받아 먹었나 봐요. 바늘이 딱 이렇게 아래쪽에 박혀있네요. 사이즈? 사이즈 그래도 4자는 되는 것 같은데? 자, 리포트 and 폴에 지금 처음에 던졌던 데는 6초가 너무 많이 길게 뻗어 있는 것 같아서 포인트를 조금 살짝 옮겨봤는데 거의 다 와서 받아 먹어주네요. 자, 2020년 1월 첫 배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자, 4자로 시작합니다. 이제 마지막 캐스팅을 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6시가 조금 넘었는데 해가 완전히 져서 이제 가이드가 계속 얼어서 낚시가 더 이상 진행이 안 돼요. 캐스팅 한 번 할 때마다 손으로 가이드에 얼음을 다 빼고 한 번 던지고 또 회수할 때쯤 되면 또 가득 끼고 그래갖고 더 이상 낚시 진행이 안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2020년 1월 1일 첫 배스를 4자로 기분 좋게 시작했습니다. 이거 또 던지자마자 빠졌다, 이번에. 이 메탈 바이브가 확실히 bottom 낚시를 하니까 밑걸림이 장난이 아니네요. 자, 이번엔 밑걸려서 제대로 액션 구사가 안 됐으니까 진짜 마캐를 한번 해야겠습니다. 바늘이 뻗어졌니? 정말 마지막 캐스팅. 2019년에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요. 2020년도 허니와하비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자, 마지막 캐스팅을 하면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네요.
꼭 그렇게 구독을 안 누르고 가야 속이 후련했냐?